거리 예술의 매력은 그 누구나 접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전통적 미술관의 한계를 넘어서 공공장소에 작품을 선보이는 거리 예술가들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벽화, 스텐실, 포스터 아트를 통해 일상의 공간을 독특하게 변모시킵니다. 도시 속 익숙한 장소들이 그들의 손에서 예술의 무대로 탈바꿈하는 순간이죠. 거리 예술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 뱅크시는 정치적 사회적 메시지를 익명으로 전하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키워왔습니다. 그의 작품은 거리 예술의 경계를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뱅크시의 작품은 권력 구조, 자본주의, 환경 문제 등을 풍자와 유머로 풀어내며 대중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예술은 단순한 시각적 즐거움을 넘어서 생각할 거리를 제공합니다. 또 다른 선구자인 제이알은 도시 곳곳에 대규모 흑백 사진을 설치합니다. 그의 작품은 개인의 이야기를 사회적 맥락과 연결하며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제이알의 예술은 사람들의 얼굴과 이야기를 전면에 드러냅니다. 이는 커뮤니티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시하며 관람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거리 예술은 종종 비합법적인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점이 바로 메시지의 힘을 강화하는 일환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예술가들의 용기와 의도는 이러한 불법성의 경계를 통해 더욱 빛납니다. 도시의 콘크리트 벽과 골목길은 거리 예술가들의 캔버스가 됩니다. 그들은 지역 주민과 관광객에게 예상치 못한 시각적 감동을 선사합니다. 거리 예술의 창작 과정은 즉흥적이며 도전적입니다. 현장의 물리적 제약은 예술가의 기술과 창의성을 극대화시키는 도구가 됩니다. 이런 작업을 통해 예술가들은 스프레이 페인트와 다양한 재료를 쓴 텍스처, 색채, 형태의 조화를 추구하며 독특한 예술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오늘날 많은 도시에서 거리 예술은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벽화 투어와 같은 문화 체험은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거리 예술 축제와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예술가와 주민이 직접 교류하는 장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현대의 거리 예술은 디지털 미디어와 결합되어 소셜 미디어를 통해 확산됩니다. 이는 전 세계에 영감을 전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거리 예술가들은 도시라는 공공장소에서 독특한 예술 세계를 펼칩니다. 그들의 노력은 예술과 일상의 경계를 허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양한 기법과 메시지를 담은 거리 예술 작품들은 거리 속 평범한 풍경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읽도록 우리를 이끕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에 숨겨진 예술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기회가 됩니다.